두뇌가 즐거운 퍼즐 게임 스퀘어업입니다. 스퀘어업은 큐브 쉐이커를 흔들어 나온 컬러를 보고 타일을 움직여 트레이의 가운데 9칸의 컬러와 쉐이커의 컬러를 일치시키는 게임입니다. 스퀘어업은 큐브 쉐이커 2개, 타일 트레이 2개, 타일 24개 2세트, 영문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수입 제품이라 한글 설명서가 따로 없지만 이 영상으로 충분히 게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스퀘어업은 타일 트레이와 큐브 쉐이커가 각각 2개가 들어있어 1인 또는 2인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타일 트레이의 뚜껑을 열고 검정색 고정 타일을 빼주세요. 타일 중앙에 홈에 손가락을 얹어 가로나 세로로 타일을 밀어서 움직이세요. 이때 타일을 들어서 옮기면 안됩니다.
Nope.
먼저 혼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큐브 쉐이커를 흔들어 줍니다. 트레이의 뚜껑을 열고 타일을 움직여 중심의 9칸의 컬러를 큐브 쉐이커의 컬러와 일치시켜줍니다. 큐브 쉐이커와 타일의 색상이 일치되었다면 뚜껑을 닫고 확인합니다. 2명 이상 게임 방법입니다. 큐브 쉐이커 하나를 흔들어 테이블의 중앙에 놓아주세요. 2명의 게임자는 중앙에 놓인 큐브 쉐이커의 컬러를 보고 컬러가 일치하도록 타일을 움직여줍니다. 색상이 일치됐다면 뚜껑을 닫고 확인합니다. 먼저 타일의 색상을 맞춘 게임자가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스피드와 공간 지각 능력을 길러주는 재밌는 게임 스퀘어업이었습니다.